이런 차를 타본다는 것 자체가 아주 영광이다. 페라리 핸들의 특징이 뭡니까? 이 막대기가 없어요. 깜빡이 조명 조절 그런 게 아예 없어. 다 어디 갔냐면, 안녕하세요. 수원에 위치한 세계 최대 중고차 복합단지 도이치오토월드 지디카TV의 김이사입니다. 오로지 달리기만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700마력이 넘는 폭발적인 출력, 공기저항을 무시해버릴만한 페라리만의 다운포스 디자인, 세상에서 가장 우아한 스포츠카 페라리 F8 트리뷰토 3.9 준비했습니다. 슈퍼카 브랜드 페라리가 최신형 모델 F8 트리뷰토 3.9 V8을 출시했습니다. 2016년부터 4년 연속 올해 엔진상을 수상한 8기통 터보 엔진을 사용했고요. 40kg이나 가벼워진 차체와 공기역학 효율 역시도 향상되어 더욱 짜릿한 스피드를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2020년 9월 출고된 2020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720km, 3902cc 3.9 V8 twin 터보 엔진을 장착했고 후륜구동 자동 7단 변속기를 탑재하여 최고 출력은 720마력 78.5토크, 최고 속도는 시속 340km, 제로백은 2.9초까지 나옵니다. 현재 트리뷰토의 신차 대기 기간은 옵션에 따라 2년까지 대기하셔야 합니다. 제조사 신차 판매 가격은 3억 5,200만 원. 거기에 오늘 차량은 추가 옵션이 무려 1억 2,250만 원. 오늘 차량의 신차 가격 4억 7,450만 원입니다. 꼼꼼한 설명 보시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안으로 타보시죠. 확 바뀌었습니다. 페라리 트리뷰토입니다. 아주 어마어마합니다. 아주 많이 바뀌었습니다. 사실 오늘 외장 컬러는 아주 진한 쥐색입니다. L자형 LED 헤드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기존 모델들에 비해서 눈매가 굉장히 날카로워졌고요. 방향지시등은 전구 타입이 아닌 이런 라인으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측면은 휠 아치가 이 장식이 없어요. 이 타이어를 확 감싸듯이 이런 타이트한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 전면부의 이런 후드 디자인의 디테일은 물론이고 외장에도 카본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습니다. 이런 프론트 립 부분부터 해서 공기 흡입구, 그다음에 뒤쪽에도 이렇게 카본이 군데군데 많이 들어가 있고, 이런 거 하나하나가 다 옵션 추가 사항입니다. 이런 차를 타본다는 것 자체가 아주 영광이다. 후면 테일 램프는 페라리의 상징이죠. 이런 동그라미 두 개가 이렇게 위치해 있고, 머플러가 조금 가운데 쪽으로 몰렸네요. 요거는 티타늄 배기 파이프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휠은 20인치 단조 휠이 들어가 있고요. 휠 옵션만 무려 100만 원, 1100만 원. 휠만 1100만 원짜리예요. 별 모양 요거 휠 너무 예쁘지 않아요? 실내 컬러는 찐 브라운이에요. 예, 브라운 톤의 시트가 들어가 있고, 도어 트림부터 설명드리면 가죽 감싸기가 대부분 다 되어 있고요. 하나 특장점이 메모리 시트가 장착되었습니다. 그래서 스피커 위에 메모리 1, 메모리 2, 메모리 3 이런 버튼들이 있고, 왼쪽 무릎 위에 조명 조절 장치 굉장히 간단하죠. 돌리시고 누르시는 방식이고요. 전자 파킹 스위치와 오토 파킹 버튼 위치해 있습니다. 왼쪽에 송풍구 위에 여러 가지 버튼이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계기판 왼쪽에 트립 화면을 조절하시는 그런 버튼입니다. 조금 이따 계기판 설명 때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스티어링 휠 카본이 장착된 D컷 가죽 스티어링 휠입니다. 핸들 상단 부분에 LED가 심어져 있어요. 그래서 시동 켤 때도 이렇게 보이지만 주행 중에 얼마 정도의 RPM을 쓰고 있는지 여기에 나옵니다. 그래서 변속 타이밍을 알려주는 그런 기능이 있고, 페라리 핸들의 특징이 뭡니까? 이 막대기가 없어요. 깜빡이 조명 조절 그런 게 아예 없어. 다 어디 갔냐면 다 핸들 안에 있습니다. 방향 지시등은 왼손으로 이렇게 누르시는 타입이에요. 누를 때마다 딸깍 딸깍 딸깍. 조명 하이 빔 스위치도 이 안쪽에 이렇게 누르시고 당기시는 타입이고, 서스펜션 감쇄력 조절 버튼, 엔진 스타트 버튼, 그리고 좀 미디어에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성인식 버튼이라든지 블루투스가 가능한 이런 버튼이 있네요. 주행 성격 바꿔주는 타입, 딱딱딱딱 이런 로타리 돌리시는 식입니다. 그래서 wet 모드, 스포츠 모드, 레이스, city off, ESC off 모드까지. 그래서 이런 주행 성격을 조금 더 조절하실 수 있고요. 와이퍼 스위치도 오른손이 닿는 이런 부분에 있어요. 여기 이렇게 돌리시는 타입이고, 계기판으로 돌아와서 페라리의 상징입니다. 말그림 그려져 있는 아주 왕 RPM 게이지가 가운데 떡하니 위치하고 있고, 통풍구에 있던 이 버튼으로 왼쪽 트립 컴퓨터 조절하실 수 있고, 많은 주행 정보가 담겨져 있지요. 우측에는 이제 주행 정보라기보다는 speedometer라든지 세팅, 그 다음에 미디어 관련 이런 화면들을 보여주는 쪽입니다. 통풍구 아래쪽으로 버튼이 3개가 있어요. 요거 하나는 리프트 버튼이고요. 프론트 리프트 시스템이라 해서 서스펜션이 에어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낮은 방지턱이라든지 주차장 출입하신다든지 노면이 조금 고르지 못한 때 요 서스펜션 버튼을 이용해서 차체를 높여서 좀 보호할 수 있는 그런 리프트 시스템이 있고요. Around view 스위치, 오른쪽에는 공조기 화면이 이렇게 나오고 있죠. 온도 조절은 이렇게 돌리시는 식이고, 바람 방향이라든지 사이드미러 열선, 바람 세기, 조수석 개별 공조까지 가능합니다. 아래쪽에 이 컵홀더 비슷한 게 있어서 여기 봐서 홈이 파져 있네요. 그래서 키를 꽂아봤더니 키가 딱 들어가네. 이 키홈을 만들었다고 여기다? 왜?
페라리는 기어 변속 체인지 레버가 없습니다. 버튼식이에요. 오토 버튼을 누르시고 paddle shift를 당기시면 그때부터 출발입니다. 전진이고 후진은 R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요. 윈도우 스위치는 가운데 이렇게 있네요. 아, 미디어에 아까 참 조금 업그레이드가 됐다고 한 게 USB 단자가 있어요. USB 단자가 있고 이렇게 애플 카플레이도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또 하나 추가되어 있는 옵션, 이 조수석에 터치스크린 모니터가 하나 있어요. 요것도 굉장히 고가의 옵션인데 미디어 화면이라든지 퍼포먼스 메뉴를 이렇게 들어가시게 되면 지금 기어가 몇 단이고 RPM 얼마나 쓰고 속도가 얼마인지, 그 다음에 G포스 센서도 있고, 조수석에서도 심심하지 않은 그런 <laughs> 애니메이션을 보실 수 있습니다. 뒤쪽에 엔진룸이 훤히 보이는 구조예요. 그래서 이렇게 투명 커버를 올릴 수도 있고요. 안에 페라리 두 개의 심장 빨강색으로 이렇게 강조되어 있는 엔진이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사실 이거 내가 사고 싶은데 돈이 한 4억 이상이 모자라요. 이렇게 해서 평소 많이 접해보시지 못할 만한 오늘 페라리 트리뷰토에 대해서 하나하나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오늘의 총평 가시죠. 오늘의 총평 빠밤. Warranty 살아있는 페라리 정식 출고 차량. 현재 신차 대기는 2년, 지디카에서는 당일 출고 가능합니다. 풍부한 옵션으로 다른 트리뷰토와는 비교 불가! 이렇게 세 가지 강조드릴 수 있습니다. 판매 가격 공개해드립니다. 지디카에서만 드릴 수 있는 페라리 F8 트리뷰토의 가격은 전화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초저리의 할부와 리스는 수원 지디카가 유명합니다. 바쁘신 분들을 위한 출장 판매는 전국 어디든지 가능합니다. 상담은 돈이 들지 않죠. 오늘 페라리 F8 트리뷰토의 주인이 되실 구독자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대 중고차 복합단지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지디카TV 김인사였습니다. 내일 또 좋은 차량 가지고 오겠습니다. 안녕! 끝!